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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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해봐. 어? 아까 그 버터 노래, 버터 노래랑 해봐. 루나는 버터를 그거.
엄마는 정말 아름다워요.
고마워요. 레이라가 너무 예뻐요.
사랑해요.
일어서서 얼른 해주세요.
엄마는 너무 귀여워요.
너가 더 귀여워요.
그리고 너무 예뻐요.
사랑해요. 예쁘다. 노래 불러봐. 여기 가서 서서 기타 치면서.
누나는 버터를 하고 있어요. 이한이 오빠 옆에 너무 맛있어서 너무 빨리 먹었어요.
잘한다.
나는 아빠는 너무 깡패 같은 얼굴을 해요.
응?
끝. 응? 진짜 야랑 실력 그런.
이한이 오빠는 얼굴이 다 멋있어요.